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12월 23일 금요일 서부교회 매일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인물 제51호 6쪽에 있는 요한일서 9번에서 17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9번 문제입니다. 지나가 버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몇 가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에 속하지 않는 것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안목의 정욕, 2번 이생의 자랑, 3번 내세의 소망, 4번 육신의 정욕. 요한일서 2장 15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래서 이 9번 문제 정답은요, 3번입니다. 내세의 소망이지요. 10번 문제입니다. 마지막 때를 알 수 있는으로 정정하겠습니다. 알 수 있는 증거로 요한일서에서 제시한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광명의 천사, 2번 지진과 기근, 3번 적그리스도, 4번 배교하는 일. 우리 요한일서 2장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래서 10번 문제 정답은요, 3번입니다. 마지막 때를 알 수 있는 증거, 적그리스도라고 사도 요한은 말을 하고 있지요. 11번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적그리스도라 합니까? 요한일서 2장 22절을 먼저 우리 읽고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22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그래서 11번 문제 정답은요, 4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이지요. 12번 문제입니다. 요한일서 3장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영광에 대한 말씀입니다. 내용과 절이 틀리게 연결된 것 다음 중 무엇일까요? 우리 먼저 요한일서 3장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3장 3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1번의 내용은요, 맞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2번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6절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2번 6절의 내용은 맞게 연결됐습니다. 다음으로 3번의 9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래서 3번 9절과 내용은요 맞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그래서 4번 11절은요, 처음부터 들은 말씀 회개하고 복음을 받으라는 것이다. 예, 아니었죠. 사도 요한이 방금 뭐라 말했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12번 문제 정답은요, 4번입니다. 13번 문제입니다. 서로 사랑할 것에 대한 요한일서 3장의 말씀과 절이 틀리게 연결된 것 다음 중 무엇인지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12번 문제에서처럼요, 우리 15절, 16절, 18절, 23절을 차례대로 읽고 그 다음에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15절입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래서 1번 15절의 내용은 맞게 연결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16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래서 2번 16절 형제들을 위해 목숨까지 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사도 요한은 말하지 않았지요. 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18절 내용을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래서 3번 18절과 내용은요 맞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번 23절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래서 4번 23절과 내용은 맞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답은요 2번입니다. 14번 문제. 영지주의자들의 잘못된 믿음을 분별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요한일서 4장 1절부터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래서 14번 문제, 영지주의자들의 잘못된 믿음을 분별하게 하는 하나님의 영은 무엇으로 알 수 있습니까?
네, 정답은 4번이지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것으로서 알 수 있다 하였습니다. 15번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갖는 특권으로 소개된 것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요한일서 4장 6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래서 15번 문제 정답은요, 1번입니다. 우리의 말을 듣는 것으로 영을 분별할 수 있다 이지요. 16번 문제입니다. 사랑의 속성과 절이 바르게 연결되지 않은 것 다음 중 무엇일까요? 우리 먼저 1번에 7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그래서 7절의 내용은 맞게 연결이 됐습니다. 다음으로 2번의 10절 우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10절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맞게 연결된 것이지요. 다음으로 3번 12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래서 3번의 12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진다. 이에 맞는 설명이지요. 마지막으로 4번 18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4번의 18절 사랑 안에도 두려움이 있을 수 있다? 아니죠. 사랑은 두려움을 내몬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17번 문제 요한일서 5장 4절을 외우시고 답지에 기록해 주십시오. 5장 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네, 오늘 금요일 우리 요한일서 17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토요일에는요, 요한일서 나머지 문제들 그리고 요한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왔습니다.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늘 안전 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